그럼 저는 이제 가장 궁금한 게 점포 철거비 지원 금액인데 이거는 것도 나오나요?
네, 점포 철거비가 보통 천에서 이천 들잖아요. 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는 요거를 최대 이백오십만 원까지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폐업을 했어. 그러면 이분이 이제 다시 재창업할 수도 있잖아요.
네네.
재창업 지원금이 있어요.
아, 아 진짜요?
네, 최대 이천만 원까지는 줘요.
저 정말 몰랐었어요. 폐업할 때 지원해주는 게 있는지 몰랐었어요.
대표님이 폐업할 때는 없었어요.
그쵸? 왜냐면 저는 진짜 없었어요. 정말 활용만 잘한다고 하면 너무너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 또 외식업 전문 신은철 세무사님을 모셨습니다. 외식업 전문으로 십오 년 정도 세무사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은 노무 관리와 지원금을 관련해서 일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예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정부와 함께 폐업 관련 지원금이나 서비스에 관련된 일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딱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폐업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정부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금액이나 서비스가 이런 게 있다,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정리해 주셨나요?
소개는 드렸지만 네. 소상공인 희망 컨설턴트도 했었고, 희망 리턴 패키지라고 해서 소상공인 진흥공단에서 이제 폐업 지원하는 사업도 있었어요. 그것도 컨설턴트로 했었고, 폐업 전문일 수밖에 없는 게 외식업이 창업도 정말 많이 하지만 폐업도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서 폐업과 창업을 열심히 하고 있는 신운철 세무사입니다. 보통은 노무지원금 같은 건 많이 알고 계세요. 폐업 같은 경우는 잘 모르세요.
저, 저도 전혀 몰랐어요.
네, 전혀 모르시죠? 저희가 세무서 가서 폐업 신고 하잖아요. 안내문은 있어요. 근데 폐업하다 보니까 잘 안 보세요. 왜냐면 폐업하기 바쁘니까.
오늘 마음도 무겁고 사실 뭐가 눈에 들어오겠어요. 저는 그 마음을 너무 잘 알아서. 네네. 뭐 눈에 들어오는 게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중요하신 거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의 희망리턴 패키지라는 사이트에 가면은 워낙 다양한 정보나 뭐 지원금 사업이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희망리턴 패키지로 들어가시면 되시고, 저희 영상에서는 오늘 어떤 것을 지원받을 수 있을지 명확하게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희망리턴 패키지가 뭐 어떤 건가요?
희망리턴 패키지는 소상공인들이 폐업하는 경우 행정적, 법률적, 재정적 부담을 줄이고 폐업 절차를 뭐 신속하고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폐업 관련 정보하고 비용 지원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정말 몰랐었어요. 폐업할 때 지원해주는 게 있는지 몰랐었어요.
대표님이 폐업할 때는 없었어요.
그쵸? 왜냐면 저는 진짜 없었어요. 저, 네, 폐업할 때는.
나중에 생겼어요. 이천십칠 년인가 십육 년쯤 그때 생기고, 요즘에 세무서에서도 연계해서 많이 나오고 하지 예전에는 없었어요. 이게.
아, 그럼 지원 대상은 어떻게 되나요?
지원 대상은 이제 폐업 예정이거나 이미 폐업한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하는데, 되도록이면 폐업 전부터 하시는 게 좋아요. 폐업 전부터 뭐 세무사라든지 관련 전문가들이 서류 작업까지 다 도와주거든요.
그럼 저는 이제 가장 궁금한 게 점포 철거비 지원 금액인데 이거는 것도 나오나요?
네, 폐업 절차에 대해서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점포 철거비가 보통 천에서 이천 들잖아요. 근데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는 요거를 최대 이백오십만 원까지 지원해주고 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천만 원이 들어가지만 지원은 이백오십까지라는 거, 음. 최대. 그거를 좀 주의하셔야 돼요.
사실 이것만 해도 되게 좋은 정보죠. 전 전혀 몰랐어요. 근데 이게 외식업뿐만 아니라 뭐 옷가게 하시는 분들이나 다 모든 사람한테 혜택이 간다는 거잖아요.
그쵸. 예, 소상공인이면 되세요. 자기 업체가 소상공인인지 확인하시면 되는데 대부분 소상공인 확률이 높으시죠. 어. 중요한 건 이제 폐업 신고를 해야 되고 실질적으로 폐업을 의뢰를 해서 폐업을 진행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전자세금 계산서를 꼭 발급. 왜냐면은 수기로 발급하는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조작의 우려가 있죠.
어.
그래서 이 전자세금 계산서로 발급을 받아야지 이 증빙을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거기 사이트에 이제 올리거나 여기 컨설턴트가 있으세요. 그분들이 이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고, 보통은 이 면적당 십삼만 원이
아, 이게 무조건 그냥 이백오십만 원 주는 게 아니라 평당으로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건가요?
맞습니다. 예.
아.
열 평이면 백삼십만 원이고 더 들어갔어도 최대는 이백오십만 원이고.
그러면 이제 철거업체나 이런 것들은 다 정해준 대로 하는 건가요?
아니야, 철거 업체는 사장님이 그냥 알아보시면 돼요.
어.
아시는 분이 있으면 아시는 업체 하셔도 되고 찾아보셔가지고 전문 업체한테 이제 의뢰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죠.
무조건 세금 계산서는 꼭 받아야 한다.
예, 예.
네.
그런 철거 업체가 만약에 뭐 간이다, 뭐 이런 게 안 된다 하면은 발급받는 업체로 꼭 하셔야죠.
아, 아.
네.
아, 중요한 거네요. 뭐 나라에서도 증빙을 정확히, 예, 증빙이 되니까.
증빙이 예, 있어야 되니까.
그럼 아까 얘기했던 컨설팅 지원해준다고 했었잖아요. 그럼 컨설팅은 어떤 걸 지원해줘?
네네. 컨설팅이 다양하게 있으세요. 세무행정을 봐주는 서류 작업을 해주는 컨설턴트들이 있고, 폐업할 때 절차가 복잡하잖아요.
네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전반적으로 지원해주는 컨설팅이 있고, 예, 다 무료로.
그것도 이제 무료로. 그럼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냥, 그냥 무작정 다 해주진 않을 거잖아요. 이 조건이 있을 건데, 그럼 어떤 조건이 필요한 거예요?
물론 이런 내용은 이제 희망 컨설팅 거기 사이트에 다 들어가 있지만, 지원 제외 조건은 우선 내 건물이면 안 돼요. 그리고 건물에 자식이 무상임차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뭐 지인으로 해서 전대받거나 그런 경우도 이런 지원이 안 되세요. 지원 자체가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소상공인 대상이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미 철거를 받았으면 안 돼요.
어, 그러면 제가 가게를 한번 하고 폐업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비용 받고 또 두 번째 가게를 했는데 또 이게 잘못돼서 폐업을 했는데 두 번째부터는 안 된다는 건가요? 아, 그러면 딱 한 번만 가능하다는 거구나.
예. 그 다음에 이제 사업장이 주거용 건축물인 경우 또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중복수혜라고 하죠. 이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같은 경우는 전국적으로 해요. 근데 이런 폐업 지원은 지자체별로 또 지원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지원금을 받는 경우는 중복 지원은 안 되세요. 그건 뭐 모든 지원금의 공통적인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사업장을 이전 철거한 경우도 안 돼요. 폐업이 아닌 단순 사업장 이전 있잖아요.
네, 아.
확장하거나 뭐 이사하거나 뭐 그런 경우도 이제 안 돼요. 그러니까 실제 폐업을 하셔야 돼요.
이럴 수도 있잖아요. 여기 가게를 너무 잘 돼서 큰 데로 이사가 폐업하고 사업자 다시 만들어서 가면 이런 꼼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요.
뭐 가능은 하죠.
<laughs> 그렇죠.
<laughs> 사업자 번호가 바뀐다고 하면 사실은 추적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꼼수부터 생각을.
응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비영리 사업자는 당연히 지원 대상이 안 됩니다. 저희가 아는 대한적십자 있잖아요. 자, 이런 데가 이제 비영리 사업자예요. 그러니까 학교 이런 데. 그러니까 수익 사업을 하지 않는 곳, 그런 곳은 비영리 사업자로 해서 별도 사업자가 있으세요. 이런 분들은 이제 지원 자체가 안 되시는 거죠.
그러면 폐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가장 이득이 되는 이런 지원이 뭐 다른 게 또 있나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폐업 신고나 법률, 뭐 파산, 뭐 채무 조정하는 이제 행정 절차 자문하는 컨설팅도 있고, 사업 정리 컨설팅이라고 해서 재기, 세무, 부동산 뭐 이렇게 사업 컨설턴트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세무사나 뭐 변호사나 법무사나 그런 행정 작업을 하는 컨설팅을 받을 수 있고, 그러면 저희가 이제 폐업을 했어. 그러면 이분이 이제 나중에 뭘 하죠? 취업이나 네, 재창업을 하겠죠.
취업, 아, 네, 네.
취업을 하는 경우 전직 장려수당이라고 해서 백만 원까지 또 지원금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어.
취업을 하실 때 중요한 거는 꼭 사 대 보험 직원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외식업에서는 뭐 삼 점 삼 퍼센트 신고도 많이 프리랜서로 들어가는데, 그런 신고를 하실 경우는 전직장려금이 지원이 안 되시고, 내가 이직을 했어. 그 다음에 사 대 보험을 들어가고 한 달 있어서 신청을 하면은 최고 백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으세요.
몰랐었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저희가 취업을 할 수도 있고 다시 재창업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재창업 지원금이 있어요.
어, 아, 진짜요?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다 주는 건 아니에요. 근데 최대 이천만 원까지는 줘요. 이거는 신청 기간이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올해는 다 끝난 걸로 알고 있어요. 이십오 년에 폐업하시는 분들은 사이트에 열심히 들어가셔서 신청을 할 수 있고, 대신 선정도 돼야 되고 좀 과정이 쉽진 않으세요.
네. 음.
투자금이 뭐 사천만 원이다 하면은 오십 퍼센트까지 지원을 해줘서 최대 이천만 원까지.
어.
되기는 쉽지 않다.
사업계획서나 이런 것들 다 써서 내야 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렇죠. 예.
아.
그런 것도 써야 되고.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 희망 리턴 패키지 들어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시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철거지원금 최대 이백오십만 원.
네네.
내가 나중에 폐업해서 어딜 들어가.
네네.
그러면 취업하면 사 대 보험이 됐을 때 한 달 있다가 백만 원 받을 수 있고, 창업을 한다 하면 창업지원금 최대 이천만 원까지 또 가능을 하십니다.
네네. 저는 사실 오늘 되게 좋은 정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정부에서 이게 홍보가 잘 안 된 것 같아요. 그냥 저도 이렇게까지 딥하게 몰랐었거든요. 정말 활용만 잘한다고 하면 너무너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 되게 좋은 정보 같아요. 오늘 이렇게 폐업에 관련된 정부 지원 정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폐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도움이 되는 정책을 몰라서 못 받는 일이 없기를 저는 바라고요. 그리고 혹시나 이런 자영업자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 보신다 하면 누군가 또 이걸 같이 다뤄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이런 적극적으로 좀 홍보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혹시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전문 세무사님께서 답변을 해주실 거라서 아마 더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열심히 달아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임사부 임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광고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사실 광고라기보다는 정말 매출로 어려움을 겪는 사장님들이 나날이 늘어가고 있어서 임사부에서 이분들을 도와드리기로 결심했습니다. 현재 식당을 운영하시면서 매출 때문에 고민이신 사장님들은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임사부 브랜드를 도입하시면 배달로만 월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추가 매출이 발생하고 십에서 십오 퍼센트의 추가 수익이 가능합니다. 만약 약속드린 매출이나 수익이 발생하지 않으면 도입 비용 전액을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들께서는 어떠한 손해도 보지 않도록 저희 임사부에서 이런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월 천오백만 원 이상의 매출과 그 이상의 수익을 원하시는 사장님 경우에도 두 개 이상의 임사부 브랜드를 도입하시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계약 비용은 브랜드 도입 비용이 이백만 원이며 추가 브랜드는 백만 원입니다. 도입하시고 운영팀과 교육팀에서 일 대일 방문을 교육받으시고 매뉴얼로만 운영하시면 운영 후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사이에 그 이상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추가 매출이 필요한 사장님들과 변화하는 배달시장에 대응이 어려운 사장님들은 대표전화 일팔공공 육칠일공, 영업 담당 공일공 사이이칠 칠이이사 두 번호 중 선택해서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임사부 자체 광고 시간이었습니다.